저 장애 등급은 일 급이고요. 안 보인 거는 저 태어나면서부터예요. 눈으로 보고 사는 게 아니고 누군가가 골라주는 걸 제가 입어보고 사는 거잖아요. 디자인도 이쁘고 나한테 잘 어울릴까? 어떨까? 이런 게 좀 고민이 많이 되죠. 어디 나간다고 하면 매일매일 꾸미고 다니고 싶은 것 같아요.
보지 않고서 옷을 살 수 있을까요? 취재 의뢰가 들어와 알아보니 시각장애인과 코디네이터가 함께 쇼핑하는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지난 십오일 서울 가산 디지털 단지 엠아울렛에서 시각장애인 안서연 씨와 코디네이터 강수진 씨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얘는 패턴이 조금 특이해서.
어떤 패턴이길래?
근데 네, 그쵸.
그러게요. 뭔가 특이하네.
만져보면 뭔가 절개선이 좀 특이하죠.
어, 어. 그러게요.
보통은 여기에 절개선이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그쵸.
네, 좀 더 이렇게 날씬해 보이도록 한 것 같아요.
수진 씨는 옷을 추천할 때 재질에 신경 씁니다. 시각장애인은 손에 느껴지는 감촉을 중요시하기 때문이죠. 그는
시각장애인 분들이어도 어, 남의 시선에서 되게 자유롭진 않으세요. 그렇죠. 그래서 남들이 봤을 때 괜찮으면서도 또 이제 재질을 좀 중요시하시거든요. 보들보들한 재질이라든지 본인에게 어울리는지 그리고 본인이 좋아하는 원단인지.
등을 고려해 옷을 고른다고 말했습니다. 수진 씨는 옷을 묘사할 때 검정, 빨강 등 색 이름을 사용하는 대신 화사해 보이는 색, 돋보이는 색 등 상대방이 자신의 모습을 상상할 수 있게 설명합니다. 시각장애인이 코디네이터의 도움을 받아 쇼핑하는 이 프로그램은 서울구로 나눔 장애인 자립생활센터에서 진행하는 이미지 메이킹 코디 활동입니다. 사회복지사 정지원 씨는
가장 이 프로그램에 필요한 분들이 시각장애인 아닐까 싶어요. 사실은 제일 신경 쓰이거든요. 왜냐하면 본인이 보이지 않으니까.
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운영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호의적이세요, 점원분들이. 백화점은 여기는 막 나가라고. 자기네는 점원이 이런 걸 설명해야지 왜 본인이 누군데 자기 할 일을 뺏느냐. 사진도 찍지 마라.
인력 부족도 문제입니다.
네, 요즘에는 솔직히 너무 하시고 싶으신 분이 너무 많아가지고 조건이 전공자에 한해서 저희가 하거든요. 인력 부족이 <laughs> 있다 보니까 어려워요.
그죠.
자신을 꾸미고 싶은 마음은 누구나 똑같을 겁니다. 서연 씨가 마음 놓고 편히 예쁜 옷을 고를 수 있는 날이 빨리 오면 좋겠습니다.